자, 이번에는 피타고라스 정리의 이해 두 번째인데, 자, 또 복습하는 거야. 봐봐. 피타고라스 정리는 어떻게 되냐면, 직각삼각형에서 이 빗변을 C, 나머지 두 변을 A, B라고 두었을 때 빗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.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인데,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앞에서 유클리드가 증명했단 말이야. 근데 이번에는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피타고라스는 어떤 방법으로 증명을 했냐면, 얘 또한 하얀 백지 위에 한번 그려보자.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그리는 쌤 그리는 거 봐봐. 요렇게 정사각형이 있었는데, 선생님 여기 봐봐. 요렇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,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게끔 해서 요렇게 연결을 해봐. 자, 그런데 피타고라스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하기 위해서 가정한 건 뭐냐면 이렇게 한 거야. 그냥 어렵지가 않아. 얘는 아주 간단하니까 어떤 가정을 했냐면, 요 합, 요 삼각형 있지. 요 합동인, 요 합동인 직각삼각형, 합동인 직각삼각형을 요렇게 배열을 한 거야. 다시 요렇게 똑같이 생긴 직각삼각형을 요런 식으로 구십 도 돌려서 배열을 한 거야. 그냥 합동인 직각삼각형을 요렇게만 배열을 한 거야. 자, 선생님이 요 길이를 A, 요 길이를 B, 요 길이가 C인 가정 시발점이야. 뭐냐면 피타고라스 정, 피타고라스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하기 위해서 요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을 요렇게 배열한 거야. 이렇게 생긴 합동인 직각삼각형 네 개를 이렇게 배열을 한 거야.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한번 이제 시작을 하는데, 어떤 시작을 할 거냐면, 합동이니까 하나의 대각과 하나의 대각, 하나의 대각, 하나가 마주보는 각길이 같을 거고, 두 개의 대각, 두 개가 마주보는 각, 두 개가 마주보는 각, 두 개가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겠지.
그럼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니까 점 플러스 x는 얼마가 될까? 그렇지, 구십 도가 될 거란 말이야. 점 플러스 x가 구십 도니까 평각이니까 여기 뭐가 됐어? 구십 도가 될 거고. 자, 다 마찬가지. 요 길이가 짧은 걸 쌤이 그냥 A, 중간 걸 B, 이건 합동이었으니까 C 이렇게 됐을 거란 말이야. 그러고 보니까, 그러고 보니까 점 플러스 x가 구십 도다 보니까 요 가운데 있는 사각형의 정체는 그렇지, 정사각형이 된단 말이야. 정사각형이 되었다, 이렇게. 그래서 피타고라스는 어떻게 증명을 했냐면 이렇게 증명을 한 거야. 요 합동인 직각삼각형 네 개의 넓이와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더했더니 큰 정사각형이 되었다, 이렇게. 그러면 봐봐. 자, 우리가 자, 이렇게 볼까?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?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높이. 요런 직각삼각형이 몇 개가 있어? 그렇지, 네 개가 있단 말이야. 직각삼각형 네 개에다가 작은 정사각형을 더했더니 큰 정사각형이 되잖아. 그지? 이걸 보임으로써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한 거야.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A 플러스 B인 거 알겠고, 그지? 오케이. 그래서 계산을 했더니, 계산을 예쁘게 한번 해봤더니 어떻게 됐어? 이에이비 플러스 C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전개를 하니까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, 그지? A 플러스 B의 제곱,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, 이렇게. 그랬더니 이에이비, 이에이비 없어지지, 그지? 그래서 빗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것 자체를 요렇게 증명을 했다 이거야. 자, 문제풀이 자체는 아주 간단하니까 음, 피타고라스 정리가 정확하게 증명이 되는구나. 피타고라스는 이 방법을 이용해서 증명을 했구나. 요 정도 알, 알아두고, 자, 문제를 풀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야, 그래서 음, 그래서 봤더니 우리가 읽어볼 때 이걸 읽어볼 거야. 봐봐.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네 개의 직각삼각형이 합동일 때, 그때 이번에는 요 안에 있는 음, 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봤단 말이야. 그랬더니 우리가 아, 이게 네 개가 합동이니까 자, 하나의 대각, 하나의 대각, 하나의 대각, 하나의 대각, 둘의 대각, 둘의 대각, 둘의 대각, 둘의 대각.
여기가 직각이니까 점 플러스 x는 구십 도가 되고 점 플러스 x 구십 도고 얘네들이 다 합동이었으니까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 다 같은 정사각형이라는 거 알고 있다는 얘기야. 근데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란 말이야. 그런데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거, 자, 이 길이를 선생님이 그냥 x라고 둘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x제곱은, x제곱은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지, 이렇게. 그럼 x제곱은 얼마가 됐어? 십육 플러스 이십오니까 자, 사십일이 됐지, 그지? 시험 문제는 뭐를 물어봤어? 그렇지. 얘가 정사각형이라는 건 잘 알아두시고 그 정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봤잖아. 그러면 한 변 제곱해서 답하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x제곱이 답이 되겠지, 이렇게. 오케이. 자, 여기서는 이런 형태로, 자, 문제 풀어보면 조건 자체에서, 조건 자체에서 자, 네 개의 직각삼각형이 모두 합동일 때 그랬단 말이야. 자, 요 네 개의 직각삼각형이 모두 합동이야. 그러니까 요 짧은 게 삼이니까 얘는 얼마가 되겠어? 육이 되겠지. 구에서 삼을 빼니까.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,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고 요 놈이 정사각형이라는 건 알아냈으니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 제곱이니까 x제곱이 답이란 말이야. 그런데 피타고라스 정리는 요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의 대변이 빗변이지, 그지? 빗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단 말이야, 이렇게. 그러니까 이 정사각형의 넓이 한 변 제곱은 구 더하기 삼십육 해서 사십오, 이렇게 쉽게 계산한다 이거지. 오케이. 자, 요 문제는 이제 너무 쉽겠다, 그지? 그래서 바로 가면 이 둘이 육이니까 요 하나는 사가 되겠지, 이렇게. 그래서 빗변을 x라고 두고 x제곱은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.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거야. 자, 오른쪽은 이거란 말이야. 봐봐. 음, 정사각형 A, B, C, D에서 네 개의 직각삼각형이 모두 합동이고, 음, 그랬더니 자, 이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걸 알아냈단 말이야. 그런데 이번에는 뭘 물어봤냐면 요 길이를 물어본 거야. 그러면 얘가 정사각형인데, 이 정사각형인데 정사각형의 한 변을 여기 x가 있으니까 a라고 둘 거야. 그러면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a제곱이 되겠지, 그지? 그 a제곱이 백육십구란 말이야.
그럼 백육십구는 어떤 수의 제곱일까 해서 천천히 계산했더니 십삼의 제곱이고 a는 양수니까 이 a가 십삼이 되는 거야. 그 상태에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는 거야. 뭐를 구하기 위해서? 요 x를 구하기 위해서. 오케이. 그래서 빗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으니까 이렇게 써주시고, 십삼의 제곱은 백육십구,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. 천천히 잘 계산하시고, 그럼 x제곱은 백육십구에서 백사십사를 빼주면 되겠지. 그래서 계산을 했더니 오, 이 이렇게 됐단 말이야. 그래서 x제곱이 이십오니까, 자, 길이니까 x는 양수야, 알겠지? 마이너스 오의 제곱도 이십오가 돼서 요런 양수 표시가 있는 거야. 자, 양수 중에 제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건 뭐가 되겠어? 그렇지, 오가 되겠지. 그래서 오가 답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야. 오케이, 어렵지 않다. 자, 실질적으로는 맨 앞에 문제풀이는 이제 쭉 가면 되고, 맨 앞에 하얀 백지 위에 어, 피타고라스가 본인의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했는지 한번 잘 그려보면, 합동인 직각삼각형 네 개를 이렇게 배열하면 가운데 정사각형이 생긴다는 거를 잘 증명해서 어, 증명해보면 문제풀이는 금방 할 수 있단 말이야. 잘 봐. 이제 좀 더 빨리 하면 얘가 정사각형인데 한 변의 제곱이 백이란 말이야. 그럼 이 한 변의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? 그렇지, 십이 되겠지. 정사각형의 넓이 한 변 제곱. 선생님이 네모라고 쓸까? 네모를 제곱하면 백이 된단 말이야. 네모 제곱이 백이니까 네모는 양수 십이 되겠지. 이 상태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x를 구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직각의 대변, 빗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. 얘는 백이 되고 얘는 육십사가 되고 x제곱해서 x제곱은 마이너스 육십사 계산해서 삼십육 이렇게. x는 양수니까 아, 너는 육이 되겠구나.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. 자, 자, 좀, 좀 더 빨리 또 가볼까? 잘 보세요. 자, 이렇게. 요 둘이 구잖아. 그지? 둘이 구. 여기는 합동인 직각삼각형. 그리고 여기 직각삼각형 보이고, 한 변을 제곱을 했더니, 한 변 제곱했더니 이 정사각형의 넓이 이백이십오. 어, 네모는 양수인데 어떤 수를 제곱할까? 그렇지. 십오를 제곱하면 이백이십오가 되겠다. 그래서 이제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은 거야. 이렇게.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이 빗변의 제곱이 되는 거야. 순서 상관없는 거 알겠고, x제곱은 이백이십오에서 뭐를 빼주면 돼? 팔십일을 빼주면 되겠다. 이렇게, 오케이. 그래서 x제곱은 팔십일을 빼니까, 오케이. 얼마 됐어? 사, 사, 백사십사가 된 거야. 이렇게. 그럼 어떤 수를 제곱해야지 백사십사가 되냐? x는 양수니까 그 x는 뭐가 되겠어? 십이. 이렇게 답을 해주면 되는 거야. 어렵지 않지, 그지? 오케이.